06 2차 부등식과 2차 함수의 그래프. 자, 가로 1 x에 대한 2차 부등식. 이게 중학교 때는 1차 부등식은 배웠어요. 이제 고등학교 때는 2차 부등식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2차 부등식이 어떤 거냐? 부등식의 모든 항을 어디로 좌변으로 이항하여 정리하였을 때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0보다 크다, 또는 ax제곱 더하기 bxc 0보다 작다, 또는 ax제곱 더하기 bxc 0보다 크거나 같다, 또는 ax제곱 더하기 bxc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게 뭐냐? 요거. A가 0이 되면 안 돼. B랑 C는 0이 돼도 됩니다. B랑 C는 이건 0이 돼도 돼요. 근데 A는 반드시 살아 있어야 돼. 그러니까 2차 항은 반드시 있어야 돼요. 이것과 같이 좌변이 x에 대한 2차식으로 나타내는 부등식. 이게 2차 부등식이에요. 2차 부등식. 그래서 참고, 어떤 부등식이 2차 부등식인지 알아볼 때는 부등식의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하여 정리한 후 좌변의 식이 2차식인지 확인하는 거예요. 요건 좀 이따 할 겁니다. 전부 다 어디로 보내? 좌변. 좌변으로 보내서 2차식인지 보는 거예요. 가로 2. 2차 함수 그래프와 x축의 위치관계. 자, 그러면 일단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의 그래프가 x축보다 위쪽에 있다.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렸을 때 x축보다 위쪽에 있다란 말은 뭐냐? 그건 요건 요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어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0보다 크다. 이렇게 위쪽에 있다. 위쪽에 있으니까 0보다 크다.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렸을 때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예요. 이런 그래프. 그러니까 fx 그래프를 그렸을 때 y는 fx라는 그래프를 그렸을 때 x축이 이렇게 있고 x축과 만나네. 그랬을 때 이게 0보다 큰 부분은 여기가 되는 거예요. 0보다 큰 부분은. 여긴 포함하면 안 되고 여긴 0보다 작은 부분. 작은 부분. 자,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만일에 0보다 작은 부분은 그러면 어떻게 들어가냐? 0보다 작은 부분. 그래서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의 그래프가 x축보다 아래쪽에 있다. 그러면 이게 0보다 작다가 되는 거예요. X축 아래. 그래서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다. 만약에 a가 0보다 작다. 그러면 위로 볼록, 위로 볼록. 위로 볼록 그래프가 그려지면서 이 부분은 x축보다 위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0보다 큰 부분이고 이 부분은 x축보다 아래에 있는 부분. 그러니까 0보다 작은 부분이 되는 겁니다.
뭐 개념적으로 이해가 안 되든지 뭐 그런 건 없겠죠. 자, 이걸 가지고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x축 위에 있다, x축 아래에 있다. 이걸 가지고 우리가 부등호가 나오는 거예요. 부등호가. 그럼 요걸 이제 우리가 부등식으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2차 함수 그래프와 2차 부등식의 해의 관계. 그래서 2차 부등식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보다 크다 해. 그러니까 2차 함수 그래프가 이게 뭐라고? x축 위에 있다고. 위에서 아까 했잖아. 이거 뭐라고? x축보다 위쪽. x축보다 아래에 있으면 0보다 작은 거고. 그래서 자, 요 해를 구하려면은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에서 y가 0보다 큰 x값의 범위 구하면 돼요. 그래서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그래프에서 x축보다 위쪽에 있는 부분의 x값의 범위. 자, 그래서 a가 0보다 크면은 아래볼록, 아래볼록. 아래볼록인데 뭐 그래프 이렇게 그려졌겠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려졌는데 그러면 x축보다, 그러니까 이게 0보다 커야 되니까 x축 위쪽에 있다. 위쪽. 그러면은 여기만. 여기만. 만약에 a가 0보다 작으면, a가 0보다 작으면 그래프가 위로 볼록이죠. 위로 볼록. 위로 볼록이 되면서 그러면 0보다 크려면은 x축 위쪽. 위쪽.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 부분. 그러면 이제 중요해지는 게 어디가 되냐? 요 점의 좌표가 중요해집니다. 요 점의 좌표. 요 점의 좌표를 구해야 돼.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 그리고 그래프도 그릴 줄 알아야겠죠? 그래프를. 요 그림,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겠지. 그래서 요 그림이 그려지는지 요 그림이 그려지는지 그것도 이해를 해야 되고. 자, 그리고 2차 부등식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보다 작다. 자, 0보다 작으면 뭐라고? x축 위쪽, 아래쪽. 아래쪽. 아래쪽이라, 아래쪽. 그러니까 이거 까먹으면 안 돼, 이거. 이게 2차 부등식 0보다 크냐, 0보다 작냐. 0보다 크면 뭐라고? x축 위쪽. 0보다 작으면 아래쪽. 그래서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에서 y가 0보다 작다인 x값의 범위 구하는. 그래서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에서 2차 함수 그래프에서 x축보다 아래쪽에 있는 부분의 x값의 범위. 그러니까 만일에 a가 0보다 크다 그럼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는데 0보다 작아야 되니까 아래쪽에 있어야 돼. 아래쪽. 그러니까 여기만 되는 거지, 여기. 만일에 위로 볼록인다. 위로 볼록 그래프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이렇게 그려지는데 다 되는 게 아니라 0보다 작아야 되니까 다 되는 게 아니라 x축 아래쪽 여기만 보는 거, 여기만. 그러면은 여기도 마찬가지. 중요한 건 어디다? 요 x축과 맞는 요 점의 좌표. 요 점의 좌표가 중요해지는 거예요. 요 점의 좌표. 그러니까 이것도 그래프를 이해를 하셔야 돼. 문제 보겠습니다. 부등식이 2차 부등식인 것은 땡그라미를, 2차 부등식이 아닌 것은 x를 괄호 안에 써넣어라. 01번 x제곱 더하기 x는 마이너스 x 빼기 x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게 2차 부등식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한다? 전부 좌변으로. 그러니까 얘, 이항입니다. 이항. 이쪽으로. 그러면 있던 거 먼저 써. x제곱 쓰고, 자, 얘 넘어갑니다. 그러면 플러스 x제곱.
있던 거 쓸게요. 플러스 x. 얘 넘어가. 플러스 x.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동량 계산. 그러면 2x 제곱 더하기 2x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어? 2차식이네. 2차식이네. 그래서 요거는 2차 부등식이 맞다. 02번. 2x 제곱 더하기 3x 빼기 1, 2x 더하기 x제곱. 자, 작다. 그러면은 이것도 마찬가지. 2차 부등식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하냐면은 전부 다 좌변으로 이항입니다. 좌변. 그럼 있는 거 먼저 써. 2x제곱. 제곱. 자, 얘 넘어가죠. 얘부터 넘어갈게요. 마이너스 x제곱. 얘 쓸게요. 있는 거 더하기 3x. 얘 넘어가. 빼기 2x. 있는 거 마이너스 1. 0보다 작다. 동류항 계산. 그 x제곱. 이렇게 계산하면은 더하기 x 마이너스 1 0보다 작다. 오! 2차식이네. 좌변 2차식이죠. 그러니까 얘도 2차 부등식 맞다. 03번. 이거는 먼저 괄호를 풀겠습니다. 이게 동류항 계산해야 되니까 괄호 풀어요. 그러면은 3x제곱 마이너스 x 1 플러스 3x제곱. 자, 이거 이항시켜야 돼요. 그럼 먼저 좌변에 있는 거 먼저 쓰고, 이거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얘 이항 넘어가면 빼기 3x제곱. 이거 벌써 없어지네. 있는 거 먼저 쓸게. 마이너스 x. 얘 넘어가. 마이너스 1 0보다 크다. 없어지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다가 돼요. 그 얘는 몇 차? 1차. 1차 부등식, 1차 부등식. 그럼 뭐냐 이거는? x. 다음 04번. 자, 얘도 이항은 시키겠습니다. 이항 시키는데 x에 대한 내림차순을 쓰기 위해서 얘 먼저 쓸게요. 마이너스 5x 제곱, 그다음 얘 이항. 이항이하면 마이너스 x 제곱, 그다음에 좌변에 2차항 쓸게요. 플러스 x. 얘 넘어가. 넘어가면은 플러스 5x. 있는 거 쓸게요. 마이너스 1. 얘 넘어가. 넘어가. 그럼 마이너스 1. 그다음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다음 동량 계산. 그 마이너스 6x 제곱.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면은 플러스 6x. 플러스 6x. 계산하면 마이너스 2. 0보다 작거나 같다. 자, 끝났죠? 그럼 보니까 어? 야, 이거 2차 항이잖아. 그 뭐야? 2차 부등식 2차식이니까. 자, 그래서 땡그라미 05번. 05번 2x 괄호 1 플러스 3x 더하기 3x 빼기 5 4x제곱 더하기 2 괄호 x제곱 마이너스. 이거 먼저 요게 괄호를 이제 풀어줘야겠죠? 그러면은 2x 더하기 요 곱하면은 6x 제곱, 그다음에 요 그대로 써주고 더하기 3x 빼기 5. 우변도 괄호를 풀어줍니다. 더하기 2x 제곱 마이너스 2. 그 다음에는 이제 이항하기 전에 동류항을 먼저 계산해 주는 거예요. 동류항. 동류항.
얘도 동류항, 동류항, 동류항 먼저 계산해 주는 거예요. 자, 그럼 먼저 그 내림차순 6x제곱 더하기 동류항 계산에 5x 빼기 5. 우변은 6x제곱 빼기, 야, 벌써 없어지네. 6x제곱 6x 양변 똑같이. 자, 그럼 이항 시킬게요. 그러면 5x 빼기 5, 요 이항에 더하기 2 0보다 작거나 같다. 동류항 계산 5x 빼기 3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은 얘는 뭐냐? 얘는 1차식이죠. 1차식. 1차식. 그래서 1차 부등식 x 06번 1 플러스 x 플러스 x제곱 더하기 x세제곱 7 빼기 x제곱 더하기 x세제곱. 자, 이것도 마찬가지 전부 다 좌변으로 옮기는 거예요. 근데 어차피 이건 양변에 똑같잖아. 똑같죠? 그러니까 없애버리겠습니다. 없애버리고, 자, 그럼 좌변에 2차식부터 x제곱, 우변에 요거 2항 2항 넘어가면 더하기 x제곱. 사실 더 할 필요도 없는데. 그 다음에 더하기 x, 그 다음에 더하기 1. 얘 넘어가야죠. 빼기 7. 0보다 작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동류항 계산 2x제곱 더하기 x 빼기 6이 0보다 작다. 그러면은 이거 2차항이네. 그 2차식이죠. 2차식. 따라서 이보다 2차 부등식이니까 땡그라미.